여러분들 봤을 때 이 작황이 어때 보여요? 센 것 같아요? 자, 물 준 지가 한 10일 됐대요. 10일. 물 줄래요, 안 줄래요? 어때요? 어제 비가 와서 이 대가리가 좀 유리한 겁니다. 자, 저 봐봐. 우리 열매 어때요? 끝에 굳잖아. 어떻게 할래요? 저는 줍니다. <laughs> 줘야 돼. 주고 차라리 엇가리를 찍을까 말까 판단하는 게 나아. 왜냐면 안 주면 꽃에서 문제가 와. 꽃에서. 얘들을 피우려면 주는 게 낫다는 거지. 이게 어렵다 이게. 이게 봐봐요. 꽃 봐요. 그래도 수정하고 물을 주는 집들이 꽃이 이쁘게 온대도. 자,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누구나 보는 시선은 같은데 어떻게 하면, 자, 이거 봐봐. 이게 지금 살짝 꺾이는 맛도 있는데 이게 올라온단 말이야. 올라와. 자, 올라오면 결국은 사과 꺾이냐 삭냐 둘 중에 하나야. 근데 여기서 물을 안 맞추면 다음이 문제가 온다. 이해가 되죠? 자, 방법 없다. 물 주고 칩시다. 쳐야 돼. 자, 누가 뭐래도 다음을 생각하면서 흘러가야 돼요. 우리는 연속을 할 겁니다. 연속을. 그러려면 얘 봐봐. 똑같은 얘기잖아. 그러려면 순이 나오더라도 꽃을 챙겨가는 게 이득이다. 자, 이해가 되죠? 자, 가봅시다. 쉽지 않아. <laughs> 쉽지 않아. 그래도 합니다. 포인트를 다시 잡으세요. 이상입니다. 저는 저와 인연되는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기준을 잡아서 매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없더라도. 이상입니다. 여기도 꽃밭이다. 저랑 한번 보자. 마음이 맞고, 자, 토양이 좀 좋은 분들은 2, 3년이면 자, 결국은 자기만의 기준점을 만듭니다. 진짜 이런 게 기준, 이런 게 꽃을 계속 만들어내는 것, 이게 이 연속 착과의 항상 해답이다. 이해가 됩니까? 아시 이 짝저짝은 좀 적다 쳐도 이제 엇가리 두분리부터 계속 꽂혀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할래요? 그걸 수정했네. 이거 봐봐, 수정했잖아. 자, 물론 아이고 꽃 봐라. 완전 참의 개나리 꽃이다. 물론 시설이 좋아. 시설이 좋으니까 좀 더 빠르겠지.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일단은 열매가 순을 잡아, 좀 안정화해야 되니까 좀 늦게 덮으시고, 자, 얼추 열매가 자리 잡았다 싶으면 위로 잎 색깔 더 올리세요. 그래야 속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같은 얘기, 야 잘 활용하시고, 아, 그래도 막 잎이 막 그렇다 그러면 패드 살짝 여시고. 왜 열라고 할까요? 밖에 찬바람이니까. 찬바람만 잘 활용하면 자동으로 잎자루가 딱딱 쓴데도 잎의 형태를 바꾸는 건 체내 양분이지만 잎자루를 든다, 대가리를 든다, 이거는 좀 더 바람, 찬바람이 더 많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자, 참고하시고. 여튼 그래요. <laughs> 아유, 잘하신다. 자, 이래가 이제 아시 엇가리를 어떻게 달아가겠다 전략을 짜세요. 이건 지 쏘가지를 못 이긴 겁니다. 쏘가지를. 아니면 끌리 들어갔거나. 제가 이거 그래 이거 보고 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여기도 자, 많이 컸죠. 며칠 된 것 같아요. 20일 이짝저 짝이겠지. 20일. 자, 이러면서 이제 1차 색깔로 바뀌는 겁니다. 1차, 2차 요때 순이 확 땡겨요. 이렇게 있다가 이제 풀려나가는 거지. 이해가 되죠? 자, 열매가 순을 잡으면 그때는 꽃이, 그리고 이 꽃이 수정하고 한 20일, 25일 되면 꽃이 싹 사라져. 그거를 이제 안 사라지게 이제 이어가는 게 이제 기술입니다. 그런 걸 해야 돼. 그걸 어떻게 하냐? 무리하는 겁니다. 무리. 근데 대다수 이제 물 간격이 너무 먼 분들은 그 꽃이 끊깁니다. 항상 신초, 잎 색깔, 물을 통해서 꽃을 잡아줘야 돼요. 자, 늘 표현하지만 세모제비 괜찮아요. 저건 별로 안 중요해요. 왜? 우리에겐 다음이 있으니까. 자, 됐고. 앞으로 뭐 일주일, 10일 뒤도 그렇게까지 확을 안 땡기겠다. 자, 얘가 지금 어정리 테이겠다. 그죠? 어정리. 최종적으로 우린 2월 5일 입작저 짝입니다. 그때가 팡 터지는 거예요. 그래 하면서 그때도 두분이 다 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그걸 맞춰낼 이제 방향성을 제시해야지. 그리고 하우스가 커졌기 때문에 그게 좀 더 쉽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됐죠? 계산 나오죠? 계산하면서 하세요. 그리고 뭐 알다시피 이제 총채가 증가해요. 총채 체크하시고. <laughs> 어정리 안녕. 자, 아이고 이쁘다 하면 이쁜 겁니다. 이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 잎이 큰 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많이 하시는데, 아시, 엇가리 소위 말해서 12월, 1월, 2월까지는 자, 잎이 클 수가 있어. 근데 3, 4월 봐봐요. 3, 4월에 잎이 큽니까? 그때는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잎이 작아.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그렇게 의미가 없는 건데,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곁가지에 꽃이 잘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잎이 크다 작다는 작으면 좋지. 근데 뭐 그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잎은 광합성을 하는 하나의 기관일 뿐이지, 저건 그렇게까지 안 중요해. 하지만 곁가지의 꽃은 절대적이다. 왜? 곁가지의 꽃이 없으면 연속이 안 되니까. 자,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항상 좀 나눠서 생각을 하세요. 자, 천장 열어놨고 현재 시간 12시 20분이거든요. 와, 밖에는 추워 추워 추워. 그래, 요때 감기 많이 걸립니다. 그래, 사람도 요때 감기 많이 걸리듯이 식물도 똑같아요. 요때 이제 흰가루 노균이 많아집니다. 자, 참고하시고, 자, 계속 자기 기준점 만드세요.